안녕하세요, 우주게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2가 출시된 지금 여러분의 닌텐도 라이프에 변화가 생겼나요? 기존 닌텐도 스위치 쓰고 있는데 이번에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 가전제품은 언제나 최신 기기가 최고야. 이제 닌텐도 스위치 입문하려고 하는데 닌텐도 스위치2를 사야 할까? 기존 제품으로도 충분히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 있어. 닌텐도 스위치2와 닌텐도 스위치 OLED, 어떤 걸 사야 한다는 정답은 없어요. 여러분들의 선택은? 생각했던 것보다 잘 나온 닌텐도 스위치2. 높은 출시 가격 때문에 구매가 망설여지긴 하지만 한번 쓰면 체감되는 만족도가 높아서 그런지 좋은 평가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닌텐도 스위치2에서는 아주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해졌어요. 로딩 시간이 월등히 줄었고 프레임 드랍이 없어요. 같은 게임이지만 기존 스위치에서 플레이했을 때랑은 전혀 다른 게임으로 느껴질 정도로 플레이 시 직접 와닿는 만족도가 아주 높아졌어요. 7.9인치의 넓은 화면과 휴대 모드에서도 1080 해상도를 지원해요. 4K에 60프레임까지도 지원한다니 모든 면에서 더 빵빵하게 지원되니 그냥 좋아졌다가 아니라 게임에 몰입되는 정도가 엄청나게 좋아졌다 할 수 있어요. 조이콘이 마그네틱 형식으로 바뀌면서 유격 없이 보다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해졌어요. 조이콘과 버튼이 커지다 보니 조작감과 그립감도 좋아졌다죠. 아직 닌텐도 스위치2 독점작이라고 할 게임이 마리오 카트 월드뿐이라 당장은 닌텐도 스위치2를 구입해야 할 이유로 충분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앞으로 닌텐도 스위치2로 출시되는 게임들이 더 많아질 예정이기 때문에 미래의 게임 라이프를 위해서는 닌텐도 스위치는 무조건이다. 기본 저장 공간도 넉넉히 제공되고 기존 타이틀에 대한 하위 호환을 지원해준 기기 업그레이드를 해도 데이터 이동 등에 큰 불편함이 없어요. 오래도록 닌텐도 스위치2를 기다려왔다. 모든 면에서 뛰어난 스펙을 가진 최신 기기로 플레이하고 싶다. 여유가 있으시다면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닌텐도 스위치2를 구매하세요. 앞으로 설명드릴 내용에 오? 난데? 하시는 분들은 닌텐도 스위치 올레드에 입문 또는 유지하세요. 존버는 승리하게 되는 법이니까요. 자, 일단 닌텐도 스위치 OLED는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해요. 닌텐도 스위치2에 비해 가볍고 배터리도 더 짱짱하고 발열도 적어요. 시야각도 더 넓고 밝기도 더 밝아 화면이 선명해요. 닌텐도 스위치2는 배터리 이슈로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면서 하기엔 보조 배터리를 챙겨 다닌다면 모를까 아직은 적당하지 않은 것 같아요. 기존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된 게임 위주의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 하루 30분씩 소소하게 동수 플레이를 한다거나 주말 동안 아이들에게 한두 시간 게임을 시켜주는 경우, 자기 전 가볍게 즐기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 특정 게임만 플레이하거나 많은 게임을 플레이하지 않는 경우, 아직은 기존 스위치만으로도 충분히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2 독점작이라고 할 만한 게 아직은 마리오 카트 월드뿐이고 게임 하나에 10만원 돈인데 굳이? 하시는 분들은 닌텐도 스위치2 배터리 개선판이나 차세대 기종을 기다려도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존버에 강하신 분들, 닌텐도 스위치2가 아직은 발매 초기이다 보니 이런저런 초기 불량 이슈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불편한 점들이 개선되고 배터리도 개선되고 다음 출시되는 기종을 기다려도 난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가지고 계신 기존 스위치로 충분히 즐기다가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새롭게 닌텐도 스위치에 입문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역시 합리적인 가격에 게임을 소소하게 플레이해보고 싶으시다면 굳이 닌텐도 스위치2가 아니더라도 구형 스위치 OLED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